몇 시간인 거지?
두 시간.
두 시간
음, 일단 집이 먼 친구들은 집에 갔다 오기 힘들. 혹시 집이 집에 안 갈 친구 있어? 없어? 다 집에 갔다 올 거야?
아니, 저 집은 안 갈 건데 약속이
어.
피씨방.
있어가지고.
피씨방에?
그러면 이따가도 책이 없겠네, 맞아?
너 피씨방 가를 약속했어?
피씨방과 약속.
친구랑 약속이 있어요.
아, 피씨방에서 친구랑 약속. 참 깊은 우정이네.
네.
친구와 게임 약속.
깨졌어.
자, 시작하자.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들 간단하게 설명 조금만 하고, 어, 일단은 원의 방정식은 어, 중심이 있을 때 그 중심을 a, b라고 합니다. 그 a, b로부터 r만큼 떨어진 이 x, y들을 모두 이어주면 이게 원의 방정식이었죠. 그쵸? 요거를 식으로 세워주면 이 x, y라는 점들과 중심인 a, b와 사이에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r이다로 풀어줄 건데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어. 괜찮죠? 이렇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꼴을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뭐 이는 영 요렇게도 쓸 수 있다 그랬어. 그쵸? 기억나죠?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가 원의 중심이 몇 컴마 몇인지 이야기할 수 있다 그랬죠. 태은이 원의 중심 몇 컴마 몇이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컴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컴마 마이너스 이고 반지름도 구해줘야 되죠. 반지름, 그죠? 반지름 구하는 거는 보니까 잠깐 봐봐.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사 맞아? 이해되죠? 그 다음에 사 와이 y제곱 플러스 사. 괜찮죠? 이해되니? 이해되죠? 그래서 이걸로 억지로 만들어주는 거야. 완전 제곱 만들어주고 완전 제곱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남은 거 오른쪽으로 다 넘겨가지고 반지름 구해주는 형태. 이해되죠? 괜찮아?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 완전 제곱 완전 제곱 쓰일 테고 여기가 팔이네? 그러면 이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이쪽이 육으로 바뀌겠죠? 그럼 반지름이 루트 육이라는 거야. 맞아? 이해되죠? 괜찮죠? 이런 느낌. 원의 방정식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의 방정식을 이야기하자마자 바로 나왔던 개념이 뭐냐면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원이 있어요. 원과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존나 많다 그랬죠. 그쵸? 가장 작은 원은 이 교점과 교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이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이게 가장 작은 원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가장 큰 원을 구할 수 있냐? 그건 아니야.
이 원이 무수히 많으니까. 이해되죠? 자, 우리 직선의 방정식 이야기하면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더하기 k 곱하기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는 영. 요거 뭐라 그랬었냐? 일 번 직선과 이 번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었어. 맞아? 이해되죠? 요걸 일 번이라 그러고 요걸 이 번이라 그랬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할 수 없는 직선이 있다고 그랬어. 그게 몇 번 방정식이야?
이 번.
이 번 방정식이었죠. 그쵸? 이해되죠? 일 번 방정식은 k가 영이면 되잖아. 요거랑 같은 맥락으로 원의 방정식도 요런 식이 존재하는데 그 식은 바로 요렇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더하기 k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이렇게 는 영. 자, 일 번 원의 방정식과 이 번 원의 방정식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야. 이해되죠? 이해되지? 우리가 원의 방정식이라는 거를 뭐 정의를 내리려면 굳이 얘기하자면 여기에 봐봐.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아야 돼. 이해되죠? 어, 이거를 왜 내가 쭉 강조를 하냐면 나중에 너네가 선택 과목에 가서 기하 벡터를 선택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요런 게 나와요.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요런 식이 나와. 요런 거 뭐야, 뭐라 그러냐? 요거는 타원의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다르면 요거는 타원의 방정식이라 그래. 요걸 그리면 대략 뭐 요런 느낌으로 그려집니다. 오케이? 이해돼? 요런 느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 식을 잘 봐도 x제곱의 계수는 일 플러스 k야, 맞아? y제곱의 계수도 일 플러스 k야. 이해되죠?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요 식이 원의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원의 방정식이 뭐였냐? 일 번 원의 일 번 원과 이 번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었어. 이해되죠? 괜찮죠? 그래서 이 교점 두 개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들인데 문제는 이 k 값이 k가 요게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는 x제곱과 y제곱이 전부 다 사라지죠. 그쵸? 그러면 이거 원의 방정식이 아니라 무슨 방정식이 된다고 그랬어?
직선.
그쵸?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고 그랬어. 이해되죠? 그러면 x제곱 y제곱 사라지면서 일 번 원과 이 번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고 했었습니다. 이해되죠? 괜찮죠? 이해되죠? 이 현의 방정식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이해돼? 괜찮죠? 여기까지. 하나 더. 그 다음에 원과 직선 사이 위치관계를 조금 이야기할게요. 어, 윤경아 눌러졌냐? 혹시?
네. 네.
오케이. 자, 원과 직선 사이 위치관계 보세요. 일단 원이 있는데 이 원과 어떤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요. 그 다음에 한 점에서 접하고요. 그리고 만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원의 방정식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과 직선의 방정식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요 식을 y는 어쩌고를 여기다 싹 집어넣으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죠. 그죠? 그럼 이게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클 때는 교점이 두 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판별식 d가 영일 때는 교점이 한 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맞아? 근데 내가 이렇게 하라 그랬냐? 어떻게 하라 그랬죠?
반지름이랑
그렇죠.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거리를 구한 다음에 거리를 구한 다음에 그게 반지름보다 더 크냐 작냐 같냐 이걸로 확인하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요 거리 d가 반지름보다 더 작으면 그러면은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괜찮아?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교점이 하나겠죠. D가 더 크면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 이해되죠? 여기까지? 원과 직선 사이 위치관계. 하나 더. 마지막. 그 다음에 이제 접선에 대한 이야기가 꽤 많이 나올 텐데, 아, 봐봐요. 원이 이렇게 있어. 두 개의 원이 있다고 가정하면 그 두 개의 원을 나타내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점이 두 개인 원의 위치관계, 또 하나는 접하는 형태의 위치관계, 또 하나는 만나지 않을 수 있죠. 이렇게 이런 원과 원과 원 사이의 위치관계. 원이 수영 구름아. 그러면 이, 상, 이 상태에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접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잘 봐봐. 원과 원이 지금 교점이 두 개야. 그러면 이 두 개의 원을 동시에 접하는 직, 접선은 몇 개 있는 거야? 몇 개 있는 거예요? 동시에 접하는 접선 몇 개 있어? 두 개? 이거 왔네. 진짜 이제 꺼질래요. 다 왔어.